네, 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어떤 한 분야에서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제2의 누구누구다라는 어떤 수식어가 붙게 되잖아요.
네.
그 신인들에게 그런 수식어가 많이 붙게 되는데 신유진 아나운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인에 가까운 아나운서잖아요.
네. 네. 네.
혹시 제2의 누구다라고 이렇게 불리고 싶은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글쎄요. 고민은 해봤지만 뭐 어쨌건 당대 최고의 자리에 계신 분들을 닮았다고 하면 누구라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예.
조금 더 욕심을 내보면 나중에 제2의 신유진이다 이런 <laughs> 얘기가 제 귀에 들린다면 욕심일까요?
예. 아. 아니요.
네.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그런 날이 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기 위해서는 최고의 자리에 올라야 되잖아요.
네. 그럼요.
어떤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분들을 간혹 우리는 고수다 또는 베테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참 그런 분들 어떤 이름만 들어도 명성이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예, 그렇죠.
믿음이 가죠. 이렇게 대단한 실력을 가진 베테랑들을 우리 주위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네네.
이분도 이 리포터계의 베테랑이죠. 김소희 리포터 소개할게요.
맞습니다. 예.
어머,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도 베테랑에 끼워주는 건가요?
그럼요.
네.
예.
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죠. 그런데 강산이 두 번 변할 동안 오로지 한 길만을 걸어온 베테랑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것은 물론이고요. 열정과 노력으로 1인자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베테랑들 지금 만나봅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주는 경남의 베테랑. 실력은 기본, 독특한 분야를 개척한 이색 치료사가 있는가 하면 전통을 잇는 자부심 하나로 손끝에서 수많은 작품을 탄생시킨 공예의 달인도 있습니다.
고기 계란입니다.
최고의 자리에서 양보는 없다는 베테랑들.
발효는 제가 베테랑이죠.
나무에도 이 베테랑이 필요합니다.
짚풀공예의 베테랑은 저입니다.
범접할 수 없는 내공의 주인공들 지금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테랑을 찾아 도착한 곳은 한적한 시골 마을. 이곳이 베테랑의 작업실입니다. 이때 분주한 모습의 베테랑 발견! 자세히 보니 탈곡기를 돌리는데 한창인데요.
네.
단순해 보이지만 꽤 중요한 작업입니다.
제 보물채 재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물이에요?
예, 집인데요. 이거 집 가지고 제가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
짚으로 예술을 만드는 짚풀공예가 서정희 씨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 실내로 이동해 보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방 안을 가득 채운 다양한 작품들.
와, 정말 종류도 다양하고 정말 많네요. 이게 다 짚으로 만든 거죠?
네.
뭘까요?
집으로 만든, 네, 공예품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한 200, 300개, 한 200개 좀 되겠네요. 예.
이제 실력 제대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만들 작품은 개성이 더해진 생활용품입니다.
오리 달걀 꾸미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는 오리가 되는가 의심해가지고 한번 다 만든 다음에 오리가 생긴 보입니다.
빳빳한 짚풀도 그의 손에 닿으면 말랑한 찰흙처럼 자유자재로 모양을 바꿉니다.
이야, 만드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신데요?
네.
그렇죠. 이렇게 거침없이 생각한 대로 작품을 만드는 기술 뒤엔 무려 20년이 넘는 세월이 있습니다.
와.
취미 활동으로 시작한 공예에 열정과 실력이 따르다 보니 어느덧 전국에서 알아주는 명인이 된 건데요.
짠, 오리 계란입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안 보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냥.
안 보고 하는 게 있다고요?
네, 안 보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안 보고 하기에는 아무리 베테랑이라도 좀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그러게요.
한 번도 오늘 처음 도전하는 겁니다, <laughs> 사실은. 근데 평소에 하는 감각이 있어서 잘 안 되겠습니까? 예.
여유가 느껴져요.
네.
자신만만하죠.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도 잠깐 빠른 손놀림으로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밑으로 보고 계신 거 아니겠죠?
<laughs> 설마요.
<laughs>
네.
5분도 되지 않았는데 오로지 손끝의 감각에만 의지해서 뚝딱 방아깨비 모형을 완성합니다.
다 만드는 것 같은데요.
벌써요?
예, 느낌 다 만드는 것 같는데. 여기 앞다리, 요거 중간다리, 요거는 뒷다리.
야.
방아쇠라 하는 게 뒷다리입니다. 여기 뒤에가.
우와, 많다.
네. 구경 한번 해봅시다.
이분들은 누구신가요?
짚을 배우러 온 제자들입니다.
응.
집신, 요 씨오쟁이, 옛날 씨앗 같은 보관하는 씨오쟁이.
예.
예, 예.
거북이를 참 예술이다, 예술. 참 신기롭기도 하고 참 솜씨가 대단하다는 걸 느끼겠네요.
와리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이미 마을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베테랑의 실력. 소문을 듣고 경남 곳곳에서 기술을 배우러 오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렇게 하나둘 배우다 보니 오랜 기간 바느질만 해온 어르신부터 농사일밖에 모르던 중년 남성까지 그 매력에 푹 빠져 있는데요.
규격화되고 만들어진 제품들을 이제 솔직히 이제 사서 써야 되는 그런데 이걸 만드니까 내가 사용하는 걸 한 만들어서 쓸 수 있다 하는 이런 것들이 참 좋을 것 같네요.
제일 잘했다.
그 솜씨 글씨는
오늘 만든 작품이 마음에 들었을까요?
할배가 제일 잘하고, 그 다음에
이상님 마음대로 좋네. 아이고 땅땅 야문에 폴에 힘이 있어 나게.
전통 짚풀 공예품에선 옛 생활 모습도 엿볼 수 있어서 더 좋은데요.
딱 물고 도가니 하나 딱 <laughs> 이렇게.
아, 그렇게 쓰는 거였어요?
예, 이렇게 도가니 하나 이렇게 물고 이게.
그래서일까요? 이 어르신은 특히나 작품에서 손을 떼지 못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옛날에 글자 생각나네.
그때 어땠는데?
글자 이거 까올라 다녔거든. <laughs> 손 나무 재주라고 손 딱 나고 열어 달랑달랑 돼.
살아있는 한은 열심히 하고, 뭐 제가 만약에 뭐 잘못되면 또 그 밑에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 제자들이 이어갈 수 있게끔 해가지고 천년 만년 이거 짚을 쭉 이어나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자 소망입니다.